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이 나무는 가지가 무성합니다. 위에 가지가 많은데 제가 판매할 수 있는 나무로는 이 가지를 다 이용해서 만듭니다. 이 가지를. 이 가지를 다 이용해서 만드는데 이제 어, 다 판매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요런 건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요 짧은 가지가 속에 많고 해서 요 짧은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물론 모양은 안 나겠죠. 모양은 안 나지만은 이제 훗날을 이제 먼 훗날을 생각해서 뭐 아주, 아주 먼 건 아닙니다. 단엽한 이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훗날이라는 거는 소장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단엽한 이후에 판다는 뜻이고요. 그렇다고 이거를 벌써 이미 수년이 뭐 한 십 년 가까이 이렇게 키운 나무인데 이거를 앞으로 또 계속 가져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도 이런 거 다 가을철 되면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 다 자르고 해도요. 화분이 아주 적게 작죠. 화분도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도 잘 살고요. 아, 요건 크네요. 아, 어제 만든 거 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뿌리 바깥쪽에 화분과 뿌리 사이에 흙이 별로 안 보이죠? 예, 아주 좁습니다. 이렇게 흙이 없어도 물만 안 말리면 산다는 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게 어제 올린 영상인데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흙 얼마나 있나요? 요 부분 요 흙 한 널, 공간이 이 센티미터도 안 되죠? 좁은 쪽은요. 예, 여기 조금 이렇게 흙이 들어갔고요. 뭐 바닥에 또 얼마나 이, 있을까요? 요 짧은 화분에요. 예, 흙 별로 없어도 이렇게 물만 말리지 않으면은 아주 싱싱하게 잘 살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또 보여드리네요. 예, 오늘은 요거를, 요거는 약간의 관상으로 이렇게 돼 가지고 그래도 생김새는 괜찮기 때문에 이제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듬, 다듬기를 또 해야 되겠죠. 이 다듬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예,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긴 거 가지고 이제 다 분재를 만들면 충분한 분, 저 판매용 분재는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좀 작품성 있게 또 좀 만들어야 하니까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큰 거는요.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큰 거는 교체를 못 하겠죠? 이렇게 큰 가지들 다 감으려면은 시간, 시간이라든가 철사 그런 것도 문제지만은 이제 장래성이 없다는 얘기가 되죠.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다듬어 내야 됩니다. 밭에 있을 때 미처 다듬지 못한 가지도 이렇게 다시 좀 잘라주고요. 예, 이렇게 큰 거는 다 잘라내죠. 예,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긴 가지는 다 잘라주고, 이제 남는 이 가지가, 짧은 가지가 숫자가 얼마 됐건 그거는 지금 생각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요런 건 잘라도 되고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예, 요건 좀 더 볼까요? 예, 그러면은 잎을 또 이렇게 뽑기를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 되면은 철사 감기는 사실 하지 않는 게 더 좋겠습니다. 철사 감지 말고 저 단엽한 이후에 금년 십일월 달쯤에 만들면 되겠는데요. 그래도 제가 영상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를 좀 완벽하게는 아니겠더라도 좀 감아 보겠습니다. 이제 지금 철사를 대충 감아 놓고 이제 유월 달에 단엽을 하고 칠, 팔월 되면은 새순이 많이 나오고요. 계속 변화가 이제 오죠. 새로운 변화가 자꾸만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거 키우시기에 그래서 매일매일 들여다보게 됩니다. 소나무는 늘 변합니다. 그대로 있는 거 아니, 아니죠. 그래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취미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대로 있으면은 취미 생활 안 되겠죠?
그리고 소나무는 이, 이런 잎뽑기 작업과 순 자르기 작업을 어, 항상 해줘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변화가 오고 또 자꾸만 손을 대줘야 하기 때문에 내가 손을 댄 후에 어떻게 변해, 변해 가는가를 여러분들이 관찰하는 그 자체가 바로 이제 그 취미 생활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 한번 정성을 들이면은 자꾸만 관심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이 남아, 남고 무료한 그런 시간을 이제 활용해서 이제 취미를 이렇게 하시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아주 가느다란 가지는 지금 철사를 감지 않을 수도 있겠고요. 지금 작업을 시작은 해 보겠는데 그런 거는 그냥 두셔도 됩니다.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새순이 나오면서 많이 여기에 굵어지겠죠. 굵어지고 나면은 이제 단엽을 하게 되는데, 단엽하고 난 이후에 쭉 자라서 십일월 달쯤 이후에 이제 모양 만들기를 다시 또 해줘야 합니다. 얼른 이해가 안 가실런지 모르겠지만은 순 자르기 작업을 다 하게 되죠. 그럼 여러 개의 순이 나오죠. 예, 여러 개의 순이 나옵니다. 요 순 자르기 작업을 하고 나면은. 그럼 그거를 많이 나오는 그 가지를 다 그냥 두면은 내년에 가서 또 안 되지요. 내년에 또 단엽을 해야 하는데요. 유월 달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많이 나온 가지를 또 한 세 개씩 두고 여러분들은 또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예, 요건 너무 제일 긴 걸 잘라 버리겠습니다. 가지가 네 개죠. 네 개이기 때문에 요거 제일 긴 걸 이렇게 끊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만 남겼네요. 세 개 남기면서도 요 가운데가 짧은 가지가 가운데 있게 되면은 덜 좋겠습니다. 예, 짧은 게 가에 있고 이제 긴 것들이 가운데 있어야 이제 모양 만들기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잎뽑기가 다 됐죠.
그러면은 하나하나를 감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쪽 거서부터 이렇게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철사 감아서 모양 만드는 거는 늘 많이들 보셨죠? 예, 그거보다는 이렇게 잘라내야 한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많은 가지를 다 두고 만드시면 안 됩니다. 예, 결국은 많은 숫자를 제거하고 짧은 가지만 남겨서 이렇게 만들어야 이제 장래 만드시는데 도움이. 간간히 기침이 한 번씩 나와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 불편하게 해드리게 되네요. 많이 낫긴 했는데 밤사이에 지금 아침 일곱 시쯤 돼서 나와서 또 이렇게 오늘 짐을 실러 오기 때문에 일찍 나왔습니다. 일찍 나와서 지금 짐 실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일꾼들은 좀 왔다 갔다 했더니 찬바람을 쏘니까 또 기침이 더 나네요. 많이 나았습니다. 구독자님들 여러분들께서 많이 염려해 주셨는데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몸통에 이런 작은 순들 보이시나요? 아주 짧고 작은 순들이 좀 있는데요. 예, 그런 거는 그냥 둬야 되겠지요. 이런 아주 짧은 것들이 있습니다. 몸통에서 막 만들어져서 그렇게 나온 순들이인데요. 그런 것들은 그냥 두시고요. 철사를 감을 수 없을 정도로 짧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서 또 아셔야 할 게 좀 있겠는데요. 지금 이거를 한번 볼까요? 이게 좀 이제 보시면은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서 제가 카메라를 확인하고 있고요. 요게 이렇게 나왔는데 이 가지가 너무 길지요. 잎이 없는 상태에서 끝에 가서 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지는 좀 모양이 좀 미흡한 점이 있죠. 요런 데서 가지가 있어야 되겠죠. 요런 데서 요런 데서 가지가 없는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꼭 접을 해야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럴 경우에는 좀 나무가 건강해지면은 물을 잘 주시고 관리를 잘 하시고 또 분갈이도 좀 해주셔서 나무가 건강하게 되면은, 그리고 다른 거 필요 없는 가지 방금 많이 잘라 버렸죠. 이 가지가 다 잘라 버린 게 되는데, 그럼 이 남는 에너지는 어디로 갈까요? 남아있는 가지로 당연히 가겠지요. 그, 그렇게 해서 이 건강해지면은 이런 데서 눈이 튼다는 겁니다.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 확실한 증거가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지금 눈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게 자라는 동안에 원래 있었을까요? 절대로 원래 있었던 건 아니죠. 요거 눈 튼 지가 얼마 안 됐죠. 지난해 여름 이후에나 텄겠죠. 예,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자세히 보시면은요, 이 가지가 있을 때 이 눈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이거 금방 생긴 눈입니다. 이거 뭐 금방이라는 게 오늘 내일이 아니고 지난해 봄철 이후에 만들어졌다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 순이 있을 때 이거 없었습니다. 근데 요 눈이 나오고요. 요거 이러고 잘라버린 가지가 되겠지만 요건 잘 보이시죠? 제가 가까이 대드리니까요. 요런 거 이거 오래된 가지 절대 아니죠? 예, 누, 누가 봐도 이건 상식이니까 아시겠죠? 금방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경우에 예를 들어 키를 줄이려면 여기를 잘라버리면은 키가 이렇게 짧아, 짧으면서 요 작은 가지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가지를 얻게 되죠. 그럼 이렇게 잘라 버리시고 이렇게 이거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 이게 오래된 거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줄기에서도 눈이 틀 수 있다는 겁니다. 예, 확실한 증거가 이렇게 있지요. 여기도 눈이 트고 있는 것 같으네요. 볼록볼록하게 좁쌀알처럼 이제 튀어나오게 되면은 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눈이 만들어지면 요 잎이 나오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해주면은 이런 줄기에서도 눈이 다 틉니다. 요 분명히 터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터 있지요. 예, 그래서 항상 나무는 물을 말리지 마시고 건강하게 이렇게 키우셔야 됩니다. 여기도 요 안쪽에 또 싹이 있죠. 다 이렇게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소나무는 이 줄기에서 몸통에서 다시 싹이 나오지 않는다는 생각은 잘못된 겁니다. 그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께 이제 경험으로 얻어 이제 그 제가 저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이런 게 어떠한 교과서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증거를 찾으실 수는 없겠죠. 예, 이렇게 나 예, 방금 영상을 잠시 멈췄었는데요. 우리 동네 이장님께서 또 한 말씀 하시느라고 뭐 산불 조심 뭐 그런 거가 되겠는데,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잠시 영상을 멈췄었습니다. 네, 제가 이러한 경험을 말씀을 드리고 나면은 뭐 간간히 흔히 있는 일은 아니지만은 뭐 어쩌다가 한 번씩 왜 그렇게 말, 말을 하느냐 그렇게 바, 저, 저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닌 걸 자기 주장과 틀리니까 이제 하는 말, 말이겠는데, 예, 저는 확실치 않은 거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글 쓴 걸로 봐서는 젊으신 분 같은데요. 경험 없으신 분들이 되려 자기가 아는 상식을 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저는 경험 없이 확실치 않은 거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상업적으로 이게 하는 올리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조회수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목적도 아니고요. 사실 그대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적송보다는 해송이 더 이렇게 중간에서 눈 트는 저 확률이 조금 높고요. 적송도 안 튼다는 거 아닙니다. 다 트지요. 이렇게 트는데 해송이 조금 더 이제 건강 상태가, 생육 상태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해송을 저희들이 주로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리끼다송 같은 거는 워낙에 발육이 빠른 나무라 이 몸통을 이렇게 잘라도 아래쪽에서 잎이 나오죠. 다른 잡목류처럼요. 소나무마다 성질이 조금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리끼다도 분재를 많이 합니다. 뭐 리끼다라고 해서 나쁜 소나무가 아니고 아주 좋습니다. 리끼다도. 여러분들 주변에서 그 키 짧은 씨앗에서 나온 그런 것들 구입하시면은요, 리끼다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전혀 이런 나무하고 다를 거 없고요. 무조건 리끼다는 좋지 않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예, 리끼다 분재도 하시는 분들은 하고 계시니까, 예, 저희도 리끼다가 좀 있고요. 좋습니다. 나무 키우시기에 잘 살고요. 물 말리면, 물 말려서 죽는 건 어느 나무나 똑같습니다. 죽는 거. 말라 물을 안 줬을 때 그 더 강한 식물이 있을까요? 그런 건 없겠지요. 예, 이렇게 주간지도 이렇게 남기고, 이런 주간지는 이렇게 세력이 약하죠? 좀 작죠? 이럴 경우에는 단엽을 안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 하게 되면은 여기서 여러 개가 나왔을 때 금년 가을까지 자라면 굉장히 충실한 가지가 됩니다. 충실하게 나왔을 때 그 대신 잎이 길어서 이 나무 전체의 모양은 없겠죠. 예, 요거를 더 옆 가지보다 더 가늘기 때문에 더 건강한 가지로 키우시려면 요거는 단엽을 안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유월 달에 안 하면 이게 많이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요 가지가 굵어지고 충실한 가지가 됩니다. 예, 여러분들도 그런 건 꼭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옆 가지보다 요 가늘기 때문에 단엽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충실한 가지가 많이 나와서 요거를 가지를 여러 방향으로 펴서 만들게 되면 이 굵은 가지가 필요 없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이런 가지를 또 제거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꾸만 이 나무의 모양을 바꿔 가시면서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이걸 옆가지를 만들어 놓는데요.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나무가 아니면은 이거 철사를 감지 않고 이제 이걸 단엽을 안 하고 이제 다른 가지들은 옆 가지들은 단엽을 해서 그렇게 균형을 맞춰 나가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겠는데요. 이제 그 수많은 나무를 다 저희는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 요런 거는 이제 바로 새순이 나오면은 바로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니까 다 잘라버린 것 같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또 형태는 되죠. 네, 이렇게 하면은 이게 판매가 또 됩니다. 저 유월 달에 단엽한 이후에 두 달이면 잎이 다 나오고요.
예, 잎이 다 나온다고 말씀드리는 건 잎이 다 성장을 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짧죠. 칠, 팔월 달까지는 짧은데 이제 짧지만은 다 솟아 나온다는.